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산자락 아래 조용히 자리한 태양광 주택입니다. 양옆으로 비슷한 주택들이 나란히 있어 마을 전체 분위기가 정돈돼 있고 오랫동안 잘 관리된 느낌이 참 좋습니다. 특히 하얀 울타리 너머로 펼쳐지는 이 집의 정원 풍경이 그림처럼 정말 예쁩니다. 해당 주택은 경주시 서면 천촌리에 위치하며 생산관리지역입니다. 대지면적 441제곱미터의 도로지분이 포함되며 건면적 86제곱미터로 구성됩니다. 2015년 11월에 건축된 경량 철골조 주택이며 매매금액 1억 8천만원입니다. 텃밭은 지금도 배추가 가득 자라고 있을 정도로 토질이 좋아 작물 생육이 뛰어난 곳이고 관리도 잘 되었습니다. 바로 이어지는 이 땅은 문중 땅이나 공짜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집 앞쪽으로는 손수 가꿔온 정원이 펼쳐져 있어 산책하듯 걸을 수 있는 정원 동선이 참 매력적입니다. 사계절 꽃과 나무가 어우러지고 돌로 테두리를 잡아놓은 화단들이 이어지면서 완벽한 조경으로 완성되었습니다.
정원 끝자락에는 각종 도구나 농사지을 때 필요한 용품을 정리하기 좋은 창고 공간이 바로 붙어 있습니다. 주택 내부입니다. 현관에는 대형 신발장과 중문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거실과 주방은 오픈형으로 구성되며 맞통풍되는 창문이 있어 채광과 환기에 뛰어납니다. 또한 거실 앞쪽으로는 전면으로 길게 확장된 썬룸 공간이 눈에 들어옵니다. 채광이 정말 좋아서 겨울에도 따뜻한 햇살을 즐길 수 있고 화분을 두거나 티타임 공간으로 활용하기에도 좋습니다. 내부는 모두 황토 몰탈로 시공되어 안방 물론 어느 방에 들어가도 자연스러운 향과 따뜻한 느낌을 느낄 수 있습니다. 안방에는 부부욕실이 별도로 마련되어 있습니다. 두 번째 방에는 대형 옷장이 설치되어 있으며 창문이 커서 환기도 잘 됩니다. 마지막 세 번째 방입니다. 모든 방들의 창문이 나 있으며 손댈 곳 없이 깨끗한 모습입니다.
거실의 공용욕실입니다. 서면 행정복지센터와 7분 내외의 거리에 있어 생활 인프라의 불편함도 없는 위치입니다. 넓은 텃밭과 정원, 태양광으로 관리비 걱정도 없는 전원생활을 누릴 수 있는 최고의 가성비 주택입니다. 영상에 없는 더 많은 매물 있습니다. 054-338-1144 영천부동산 No.1 영천영진공인중개사입니다.